어, 이 딸기 모양이 이제 조금 작거든요. 근데 아마 수세미 실로 뜨면 조금 크게 나올 텐데 그래도 작은 것 같아서 좀 사이즈를 키워 보려고 합니다. 어, 이 사이즈 조절하는 방법은 여러 가지가 있는데 지금 여기 반무늬가 반쪽이 요 무늬가 여섯 개잖아요. 근데 좌우로 한 개씩을 늘린다고 하면은 여덟 개, 그럼 앞뒤로 하면 열여섯 개예요. 그거를 그냥 이렇게 뜨는 방식으로 하면 여기가 넓어지는 거기 때문에 거의 동그랗게 이렇게 되겠죠. 그리고 여기 구멍이 조금 더 많이 벌어지고요. 예. 모양이 이렇게 되는 게 아니고 여기서 이렇게 올라가게 돼 있어요. 무늬수를 늘리면. 예. 아니면은 뭐 짧은뜨기라든지 한길긴뜨기를 떠서 여기를 메우는 방법도 있는데 조금 모양 자체가 안 예쁠 수 있거든요. 그래서 <clears throat> 저는 그냥 편하게 무늬수는 이거랑 같은, 같이 여섯 개로 하고 두길긴뜨기로 떠보려고 해요. 두길긴뜨기로 뜨고 이제 여기를 세 코가 아닌 네 코를 뜨게 되면 조금 더 전체적으로 길이도 길어지고 넓이도 넓어지겠죠. 예, 그렇게 한번 떠볼게요. 이렇게 사슬 하나를 누고요. 저는 모사용 코바늘 육 호를 사용을 할게요. 똑같이 한길긴뜨기 두 코 모아뜨기를 하죠. 그래서 사슬 세 코를 먼저 뜨고 여기다가 풍덩 찔러서 하고 사슬 하나, 아, 두 길 긴뜨기 뜬다고 했죠? <laughs> 두 길 긴뜨기를 뜨겠습니다. 두 길 긴뜨기는 기둥 사슬코가 네 개예요. 둘, 셋, 네 개. 그리고 두 번 감아서 풍덩 찔러서 모아뜨기, 두 길 긴뜨기, 두 코 모아뜨기를 하겠습니다. 하고 이제 사슬, 원래는 한길긴뜨기는 사슬을 하나 떴는데 우리 사슬, 아니, 한길긴뜨기 이제 여기를 세 코가 아니고 네 코를 뜰 거잖아요. 그래서 사슬을 두 개를 뜰게요. 한번 어떤 모양으로 나오는지 떠봐야 알 것 같아요.
이거를 어쨌든 열여섯 개를 떠야 되는 거죠. 이런 식으로 두 길긴뜨기, 두 코 모아뜨기를 지금 하고 있습니다. 지금 네 무늬 떴어요. 이거를 열여섯 무늬를 떠서 올게요. 아, 열두 무늬요. 여기까지 열두 무늬를 떴고요. 여기에 이제 빼뜨기로 마무리를 짓습니다. 여기가 이제 이파리 부분이 되고요. 이제 빨간색 부분을 예, 떠볼게요. 그리고 이제 여기에 풍덩 찔러서 두 길긴뜨기니까 마찬가지로 사슬 네 개를 떠주세요. 그리고 우리 이번에는 한길긴뜨기를 네 개를 뜬다고 했어요. 같은 곳에 네 개. 다시 옆에, 옆에 사슬 두 개 뜬 곳에 두 길긴뜨기를 네 코를 뜹니다. 둘, 셋, 넷. 이렇게 이제 여기 사슬 두 코 뜬 부분에 두 길긴뜨기를 다 네 코씩을 떠서 예, 한 바퀴 떠서 돌아올게요. 예, 사이즈가 많이 커진 것 같아요. 한번 볼까요? 이 정도. 일단 한번 떠보겠습니다. 한 바퀴 돌아와서 여기에 빼뜨기를 해주세요. 그 다음에 이렇게 접히는 거죠. 그래서 여기로 건너갑니다.
빼뜨기로 옆에까지 건너가 주세요. 여기까지 건너가서 이렇게 풍덩 건너가서 하나, 둘, 셋, 넷 하고 다시 네 개 긴뜨기를, 아니, 네 개 긴뜨기가 아니고 <laughs> 두 개 긴뜨기를 네 코를 뜹니다. 이걸 이제 반으로 나눠서 떠야 되니까 다섯 무늬, 저번에 다섯 무늬 떴던 것 같은데요. 이렇게 음, 그래도 아주 큰 딸기 모양은 안 나올 것 같은데요. 저번 거보다는 큰데, 예, 그렇다고 해서 뭐 엄청 큰 사이즈는 안 나올 것 같아요. 한번 떠보면 알 것 같습니다. 지금 세 무늬, 이제 두 무늬만 더 뜨면 돼요. 그냥 영상 끊지 않고 뜰게요. 계속 두 개 긴뜨기만 뜨고 있습니다. 수세미 실을 이제 두 겹을 사용을 하게 되면 어, 칠 호나 팔 호 정도 쓰지 않나요? 그러면 이제 되게 크게 나올 거고, 한 겹으로 뜨게 되면 예, 좀 작게 나올 것 같아요. 저는 수세미 뜰 때는 보통 두 겹을 써서, 근데 이거는 이제 딸기 수세미는 이거는 이거 자체가 반으로 접어서 두 겹이 되기 때문에 예, 굳이 두 가닥으로 뜰 필요는 없을 것 같기는 한데, 지금 다섯 무늬 떴죠? 그러면 여기 반 해서 여기 어쨌든 다섯 무늬를 뜨고 여기에 두 개 긴뜨기를 하나만 떠주세요. 그리고 다시 여기에 다섯 무늬를 뜹니다. 반반씩 나눠서. 어, 그래도 꽤 크게 나오는데요? 크게 나올 것 같아요. 수세미 할 정도는 될 것 같은데, 수세미 실을 한 가닥으로 뜨면 제가 수세미를 잘 안 뜨니까 몇 호를 써야 되죠? 어, 여기 잘못 떴네요. 지금 네 개 넣어야 되는데 세 개 넣었어요. 그냥 건너가야겠습니다. 수세미니까. 제가 지금 사용하는 실은 수세미 실이 아니고 제가 원래 그 모티브 뜨는 순모로 뜨고 있는 거예요. 네, 수세미 실이 보통 이렇게 번쩍번쩍 거려가지고 잘 안 보이죠. 있는 실로 그냥 뜨는 방법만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음, 이게 마지막 무늬예요. 다섯 번째. 제가 이거 꼭지 고리 뜨려면 실을 좀 이 초록색 부분 뜨기 전에 남겨놨어야 되는데 잘라버렸어요. 여기에 뜨는 방법은 똑같아요. 여기에 독일긴뜨기 네 코씩 다섯 개 뜨고 여기 한 코, 그리고 여기도 다섯 무늬 뜨고 여기에 한 코, 중앙이 이렇게 되죠. 그리고 다시 건너갔어요. 저쪽으로 빼뜨기로 점점 점점 이제 무늬수가 줄어드니까 빨리 뜨게 돼 있어요. 여기에 옮겨와서 하나, 둘, 셋, 넷 뜨고 다시 독일긴뜨기를 네 코씩 뜹니다. 이거 보고 뜨시는 분들은 저기 초록, 초록색 이파리 부분 뜰 때 실을 길게 좀 남겨뒀다가 나중에 이제 고리 사슬뜨기 뜨잖아요. 그 부분을 떠, 그 실로 떠주세요. 이 부분을. 네, 저 부분 뜰 거를 미리 남겨놓고 예, 이파리를 뜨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굳이 실을 또 연결할 필요가 없어요. 근데 제가 아까 남겨놓고 그거를 깜빡하고 또 뜨기 그냥 잘라버린, 잘라버렸어요. 여러분들은 그거를 남겨두고 뜨시기 바랍니다. 지금 네 개, 여기가 마지막 무늬. 음, 다행히 사이즈가 좀 크게 나올 것 같아서 좋네요. 지금 네 개 떴죠? 아까는 다섯 개 떴고 네 개 뜨고 이번에는 이제 여기 뜰 차례인데 이거는 예, 걸쳐뜨기 이렇게 끌어올려서 뜹니다. 의도적으로 실을 좀 길게 빼주세요. 그리고 다시 여기로 건너가서 요 단만 떠보고 한번 접어서 크기를 볼까요? 그래도 두 단은 떠야, 아마 여러분들이 뜨시면 똑같은 실, 똑같은 바늘로 떠도 저보다 좀 크게 나올 것 같아요. 제가 지금 서서 이렇게 뜨기 때문에 되게 실이 당겨지거든요. 그래서 좀 작게 나오는데 요 단까지만 뜨고 한번 사이즈를 볼게요. 이거를 다 뜨는 과정을 다 보여주는 거가 좋은지 아니면 그냥 중간에 조금씩 반복되는 거는 잘라서 그렇게 편집을 해서 보여주는 게 좋은지 잘 모르겠어요. 여기까지 뜨고 다시 여기 나왔죠. 그래서 끌어올려서 뜹니다. 그리고 뜨기. 음, 좀 크게 나온 것 같아요. 그쵸? 어, 여기 <laughs> 세 개 나온 게 딱 눈에 띄네요. 이쪽으로 볼게요. 어, 너무 틀리지 않아요? 여기 이렇게 하는 거하고 이거 한 코인데 이거하고 <laughs> 이거하고 너무, 아, 너무 다르네요. 어.
이렇게 하면 제 손에 했을 때 요 정도 사이즈 나와요. 위에 뜨는 방법을 아, 보여드리는 게 난지 계속 반복이에요. 이거 시작 부분만 보여드릴게요. 여기로 이제 빼뜨기로 해서 여기로 풍덩 해서 올라가, 옮겨가죠. 그리고 다시 네 무늬 뜹니다. 사슬 네 개 뜨고 두 개 긴뜨기 네 코를 뜨죠. 그리고 여기도 다 네 개씩 떠옵니다. 여기부터는 다시 보여드릴게요. 지금 똑같이 떠왔고요. 이제 세 무늬에서 두 무늬로 줄어들겠죠. 어, 여기 걸쳐뜨기 하고 빼뜨기로 옆에 옮겨갑니다. 네, 여기까지 풍덩 찔러서 빼뜨기로 옮겨오고 둘, 셋, 넷. 이거 두 개 긴뜨기 개수를 네 개를 안 하고 다섯 개를 했으면 어떨까 싶기도 한데요. 이거 떠보시는 분들은 네 개 떠서 만약에 사이즈 마음에 안 드시면 이거 두 개 긴뜨기 개수를 한 다섯 개를 한번 떠보세요. 제가 볼 땐 다섯 개도 괜찮을 것 같은데 이게 뭐 정확한 걸 떠봐야 하니까 거의 다 떠갑니다. 이거 영상을 끝에서부터 보시는 분들은 지금 반복이라 빨리 뜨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앞부분부터 보셔야 돼요. 여기 다시 걸쳐뜨기 할 때는 좀 의도적으로 길게 빼서 떠주세요.
그리고 다시 빼뜨기로 저쪽에 하나, 둘, 셋, 네 개. 지금 마지막 네 개를 뜨고 있습니다. 예, 지금 두 개에서 한 개 됐죠. 그리고 여기 돌려서 또 네 개. 빼뜨기. 여기 끝에는 이게 네 개니까 사슬 하나, 둘, 셋, 네 개 뜨고, 네, 여기 뭐 아무데나 찔러서 빼뜨기로 마무리를 해주세요. 사슬 두 개 뜨고 풀어지지 않게 꽉 묶어주시고요. 독일긴뜨기라 그런지 조금 공간이 크기는 하네요. 아무래도 제가 손으로 이렇게 잡았을 때 이 정도 보겠습니다. <laughs> 사이즈 차이가 어마어마하네. 센치 한번 재볼게요. 어, 이게 여기 제일 볼록한 부분 쟀을 때 한 육 점 오 센티미터, 그리고 이게 볼록한 부분 쟀을 때 구 센티미터, 길이는 십 센티미터 정도, 그리고 여기는 한 육 점 오 센티미터 정도, 예, 되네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예, 조금 더 크게 떠봤습니다.